들어가야 되나? 접견실? 음. 가, 가까이서 들어갈 만한 데 없나? 단둘이?
배우 사강입니다. 남편이 십 개월? 거진 뭐 일 년이 되어 가고 있네요.
야, 너 좀 고생했네. 여자들이 케어를 잘해줬다.
아니 근데 아, 좀 걱정이 되는 게.
어, 얘기해봐. 뭐야?
저기 어차피 여기 형이랑 안 겹칠 것 같아가지고 얘기하는데 그냥 나는 처음부터 계속 인터뷰에서도 계속 현숙님이라 했는데 그냥 첫인상부터.
어, 다 깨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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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현숙님이 그냥 계속 잘 맞고 서로 계속 쌍방으로 한 것 같거든. 첫 투표 첫인상부터 해가지고 현숙님이 말도 진짜 재밌게 잘하고 진지한 대화도 엄청 잘하고 재밌게도 잘하고 이러니까 와, 나 내가 너무 마음에 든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옥순님이 자기랑 나이 차이 많이 들 것 같다, 연하다.
어. 진짜 위트 있어. 어. 어, 어. 어. 한 살 차이잖아.
그래서 내가 계속 말했던 게 그냥 나는 동갑 이하만 생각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했었는데
옥순 씨한테 좀 선을 그으려고 하는 것 같죠. 음.
혹시 연상, 연하 선호하는 거 있으세요?
저는 동갑 이하라고 말했습니다.
동갑 이하요?
네. 팔십칠 탈락. 이게 자기소개 때 내가 그거를 확실히 밝히면은 뭐 이제 좀 다른 쪽으로 <laughs> 생각하실 줄 알았거든.
음.
근데 나는 좀 은근히 좀 현숙님한테 좀 더 말을 좀 다정하게 친절하게 잘해줬다고 생각하는데 옥순님이 이 시그널을 <laughs> 알아들었을지 모르겠네.
음. 아, 그 너는 티를 좀 냈는데.
어, 대놓고 거기서 하는 거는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어.
그냥 어쨌든 영호 씨 입장에서는 이런 게 힘든 상황인 거야. 해본 적도 없고.
일 대일 대화를 좀 이제 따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옥순님한테 지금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응, 해봐. 싶은데. 선 긋고 싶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런 상황이 돼야지.
어, 원하는 대로 해.
아, 근데 내가 그렇게 말했을 때 좀
근데 맘 가는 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 나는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나 지금 몰입력 백 퍼센트라고.
옥순님한테 뭔가 부정적인 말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살면서 뭔가 누군가 나한테 좋다고 말했는데 뭐 대놓고였나? 아무튼 뭐 그런 거 했는데 제가 거절했더니 되게 비난 같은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되게 막 운 사람도 있었던 것 같고, 근데 그런 순간이 너무 제가 당황스럽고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씨 막 그런 순간 경험들이 떠오르면서 아 이것도 지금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또, 또 힘들어지는 거예요.
남한테 상처 주는 말이나 좀 힘든 말은 좀 꺼내기 어렵다라는 거잖아요.
안 그래도 제가 지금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고 기억도 안 나는데, 아 그래서 대놓고 그냥 선 그어야 되나 아니면 좀 애매하게 그냥 둬야 되나 엄청 고민했거든요.
너무 서툴다 진짜 연애. 진짜 많이 서툴다.
그게 조-, 조심성이 max셔. 예, 우리 영호 씨께서.
저 모습이 난 귀엽다,
아유.
예.
진짜로.
들어가야 되나? 접견실?
음. 아, 여기 너무 사람들 다 보인 데인 것 같은데 좀 그래. 아, 안 보인 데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어, 어떡해.
가, 가까이서 들어갈 만한 데 없나? 단둘이?
어, 너무 샤방샤방한 거 아니야?
빼는 게 나아.
왜요?
붙이라고 하는.
여기 앉아요. 나 영호님한테 들었는데 사고 날 뻔했다면서.
아, 그냥.
광수도 이제 옥순 딱 오자마자 적극적으로 또 얘기를 하죠.
아, 놀랄 수, 놀랄 수 있지.
맞아 맞아. 아, 아 모이려니까 사람들이 안 모여.
밖에 나가서.
아, 아 모이려니까 사람들이 안 모여.
어, 좋아요.
그러니까
좋아, 좋아, 좋아.
해야지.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야.
네.
네, 왜 광수란 이름을 줬겠어요?
음.
어.
근데 나 옥순님이랑 얘기해보고 싶단 말이에요.
아, 진짜요?
아, 나 근데 혹시 반말 편하면 반말해요.
어. 몇 살이었죠?
나 팔십팔.
아, 동생이네, 뭐야?
팔십칠이잖아. 반말할, 나 반말해. 아니, 편하면 반말해.
어, 반말해도 돼?
아니, 내가 아, 나 반말해.
나, 아니, 난 반말하면 좋지.
그래, 그럼 나 옥순님 하면서 반말할게.
응.
아, 한 발 늦었다.
아유, 또 거절하려고 저기 자리를 다 찾아놓고.
아, 오늘 거 더 가지고 가지고
옥순님 왔다 갔어?
옥순님이 아, 됐어 됐어 됐어.
먹을 수 있을 때까지 먹어도 돼요?
인터뷰로
한 입만?
아니, 아니.
아, 잠시만.
광수, 광수랑 나갔어.
아니, 잠시만.
아.
헬리코박터나 우리 A형 간염. 없어요, 없어요. 아, 너무 시원해 보여갖고 그냥 한 입만 할게요.
아니 저 헬리코박터 이런 드립 너무.
제가 원래 옥순님한테 먼저 말하고 현숙님한테 말하려고 했거든요.
아, 그랬었구나.
예. 뒷감정이 오래 가기 때문에. 예. 아기들이 여러 가지 말하면은 이거 이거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하면은 다섯 번째까지는 무조건 좋다 말한대요. 원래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졌대요. 마지막 거를 더 선호하도록. 그래가지고 나도 옥순님한테 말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이제 부정적인 감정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니까 옥순님이랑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현숙님이랑 얘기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근데 그런 거 중요하지. 이제 또 오늘 짜장면 먹었기 때문에 그 짜장면 맛처럼 지금 사람이 급해졌다고.
아, 네. 이거 이거 뭐 근데 캔 들고 잠깐 나가서.
아, 아, 맞다. 저희 얘기 못했죠.
아, 근데 먼저 얘기하면 어쩔 수 없지.
어? 아, 원래 계획은 현숙 씨하고 대화가 먼저가 아니었는데.
생각외로 사, 사람 마음이 첫인상과 다르게 후인상, 음. 두 번째, 세 번째 여기서 쌓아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더라고.
중요하죠.
뭐 이렇게 내가 말을 하는 측면이 이제 취지가 뭐냐면은 다른 걸 봐야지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볼 수 있다 이런 게 있어서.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은데 대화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편하게 하세요.
음.
저도 그렇게 할 거예요.
어.
뭔가 틀어질 것 같은데?
누구나 그렇지 않나요? 나 헷갈리게 하는 사람 별로잖아요.
근데 한번 물어보려고 얘 한번 얘 따로 불러서 한번 물어보려고 했어, 현숙이한테.
근데 나도 이따가 오빠랑 얘기 좀 하자 하려고 얘기했어.
뭐 원픽이나 이런 거는 사실 너였고. 어.
난리 났다.
뭐 외적인 것도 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래갖고.
이목구비?
어, 어, 어.
어떡해 영호 어떡하냐.
아이고, 아이고 곰돌아, 아기 곰.
저는 엄청 불안하죠, 그러니까. 아, 제가 이미 맞아요. 알아서 보라고 했는데 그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면은.
왜냐면 내가 어제 옥순님한테 무전친 거 알아요? 어제 옥순님한테 무전친 거 알아요?
그거 너가 나한테 했다고?
어.
연기 입 두 번째로 내줬네.
어, 세 번째도 내줄 수도 있지.
어떡해. 누나한테 보내는 미소 봤냐고요.
어? 어? 울어?
자기의 멋이 있는 거야. 내 멋대로 살아.
난 그런 상처를 좀 받은 적 있으니까.
왜 울어?
그래가지고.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선택하고. 아우, 정신없는데요, 지금 예고편이? 아, 영호를 지나가. 아, 아우, 지나가라 봐. 아우, 지나봐.
안돼 안돼 영호 씨.